런던여행 3일차 버킹검 궁에 왔습니다. 1703년 이 건물은 버킹검 공작의 저택이었습니다. 그런데 1761년 영국 국가가 사서 버킹검 궁전으로 격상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 영국 왕이 이곳에 살고 있어요. 저희 일행이 버킹검 궁쪽으로 발길을 바삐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군병 막사에서 음악 소리가 들리고 있었어요. 버킹검궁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11시 15분 전입니다. 여기는 빅토리아 여왕 메모리얼 광장입니다. 저 멀리서 마칭밴드 사운드가 들려옵니다. 벌써부터 사람들이 많이 모였죠? 오전 11시 정각에 근위병 교대식이 있다고 합니다. 아이, 조금 더 빨리 왔어야 되는데. 이곳에 약간 늦게 도착한 탓에 버킹건 흉 바로 앞에 자리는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때마침 마칭밴드 행렬이 지나가고 있어서 그것을 보기에는 좋은 자리라고 생각되었어요. He won't be 고 있는 복장이 특이하고 아름답습니다. 특히 제 눈에는 검게 생긴 모자가 특별하게 보였습니다. 저 크고 검게 생긴 모자는 베어 스킨, 그러니까 곰 가죽 모자랍니다. 그 무게가 10kg 정도 된다고 하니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이러한 근위병 교대식은 월, 수, 금, 일요일 오전 11시에 시작해서 45분간 진행됩니다. 방금 전 보았던 모습은 근위병들이 자기 근무를 마치고 막사로 돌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모습은 근위병들이 자기 근무를 하기 위해서 궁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마칭밴드 없이 걸어가고 있죠. 그리고 오늘 근위병 교대식은 보지 못했습니다. 저희 가족 5명은 2016년 겨울에 여기를 찾았습니다. 그때 근위병 교대식을 가까이서 보았어요. 당시 사진을 여기에 삽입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진을 보니 근위병 옷차림이 열분 보라색 혹은 짙은 회색이었습니다. 오늘 보았던 근위병들 옷차림은 모자는 검은색으로 같았고, 상의 색깔은 빨간색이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은 하복이고, 회색 계통은 동복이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러고 보니, 7년 전에 방문했을 때 날씨가 흐리고 비 왔는데, 오늘 날씨도 흐리고 비가 약간 뿌리고 있었어요. 저게, 저게 런던에서 제일 높은 빌딩이라고 어. 어. 저기 저저 타워브리지 아 저게 타워브리지 그거 어. 내날쯤에 간다고 그러나 지금 음. 저희는 지금 셰익스피어 글로브 극장 쪽으로 발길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약을 하지 않는 관계로 글로브 극장은 관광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찾은 곳이 이곳입니다. 발자취를 따라서 구경을 한후 전통시장 쪽으로 걸으면서 발길을 닿는 대로 멋있는 곳이 있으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들은 여행 가이드 없이 여행을 하다 보니, 때론 좌충돌하고, 또 각자 취향에 따라서 의견 충돌도 있으나, 큰 틀에서 보면 별 무리 없이 여행이 순탄합니다. 앞에 더 샤드 빌딩이 보입니다. 저기 참탑까지 합치면 360m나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건물 전체를 잡기가 참 힘듭니다. <목소리> 전통 시장 중에 하나인 버로우 마켓입니다. 여기엔 많은 분들이 왕래하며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주위에 맛집들이 있어서 저희들에게 배고픈 생각을 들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출입 푸드를 즐기고 싶어요. 저희들 먹거리로 비시 키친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식을 오도해 놓고 차례를 기다리고 있어요. 피쉬앤칩 피 n d chip. Fish and chip and beer. Tari okay. Taboaji. <laughs> <자리 잡아야지. 웃음> <laughs> 我们。 런던물이지 런던 브리지에서 내리다 본 템즈강 모습입니다. 강 위엔 크고 작은 많은 배들이 바삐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강물은 예나 지금이나 그 흙탕물. 왠지 모르겠어요. 흙탕물입니다. 여기서 보니 타워 브리지가 참 멋있다. 저희들은 많이 걸어다녔습니다 그래서 다리도 아프고 피곤했습니다. 그래서 어, 하폰 하팍 투어 버스를 타고 편안히 시내 구경하고 싶습니다. 아이코스를 찾아을 e t u r n Although it's known all over the world as Big Bed, that's not actually its name at all. The name of the tower is the Elizabeth Tower. Big Ben is the name of the bell at the top of it, which weighs 30 and a half tonnes. So, another club witness question for you there. Which Churchill married his wife, Clementine, in there in 1908. We're going around there on the other side of the square. Those people on the right are looking and maybe taking a photograph there of Nelson Mandela no one on the right there. One of the more recent statues in London, that no one, Nelson Mandela. Alongside him is Mahatma Gandhi. Further along, Benjamin Disraeli. And looking down the hall on the left there is Abraham Lincoln on the left. I <laughs> do 이샤프 다운 라이트 오다좀다기가스 u s t a o e there. 스카이 가든 빌딩 근처에서 투어 버스를 내렸습니다. 저희들은 스카이 가든을 관광하고 싶어요. 지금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좁은 엘리베이터 안에서 한 꼬마가 피시냄새 난다고 말을 하더군요. 아까 피시키침에서 먹었던 그 피시냄새가 몸에 배었던 모양입니다. 약간 민망했어요? 카이 가든 안에서 본 런던 시내 전경입니다. 있는 스카이 가든 가 타고 다시 투어 And of course, it's just outside like the main entrance over there. another one of the feet of the Abbey. Uh, and that brings back to Parliament Square ahead of us. Coming from the opposite direction, you'll see you from a different angle now. We come along here. And, uh, and the church on the right. We saw early on that we had a different angle now. at Margaret's church, which church the the So we'll certainly for the bank change, <clears throat> once again entering Parliament Square. Uh, and over there we'll turn left and we'll see the london eye at the moment where we began the tour uh, where we'll meet 저희들은 이제 숙소로 발길을 향하고 있네요 저는 시내번화가 그것도 인도 한복판에 있는 화장실 체험을 하고 나왔습니다 언젠가 유럽여행 때 거리 한복판에서 화장실 체험을 한 적이 있는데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영국의 컨비니언스토어에 왔습니다 <목소리> 아이잖아이이잖아이도이 먹어, 먹 먹어 그래, 그래. 뭐, 와이 차콜 어, 미안, 미안, 미안 와이처리. 아몬드 있다, 아몬드 없어. 아니야 a n 한 a h was at the moment. Hannah was at the m 나 m e 만먹 So, t e l 나만 e t e l 한 me, tell me. I t 야 드디어 집에 왔다. 아니 숙소. 여기는 런던 시내에 위치한 에어비앤비인데 한국분이 운영하고 있어요. 여기서 편안한 잠을 잔후 아침을 먹고 하루종일 돌아다니다가 점심을 해결하고 저녁때야 돌아옵니다. 그리고 저녁은 컵라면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인집 아주머니가 제공하는 아침맛은 일품이었습니다. 저희들은 오늘 빠듯한 하루 일정을 마치고 안전하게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휴식시간을 갖고 있어요. 내일 런던의 마지막 일정을 위하여 잠을 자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